예, 성심여자대학교.
음.
대학이었죠. 교는 없고, 왜냐면 단과대학이니까.
아, 음, 아, 음,
College. University가 아니고 칼리지. 가가 그거를 좀 가지고 처음에는 5개였나?
네,
가정과, 사회사업과, 그다음 음악과,
네,
제가 입학했을 때 5개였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다가 이제 하나씩 늘기 시작하고, 그다음 부천으로 가고, 그다음에 가톨릭대하고 합치고.
네, 음,
제가 입학했을 당시에는 본관 하나, 전교생이 99명이었어요.
아, 아,
예, 그래서 이제 부활절 때나 크리스마스 때는 파티를 했거든요.
네, 네네,
전교생이 전 직원들과 함께.
네, 어,
그런 학교 드물지요. 그러니까 그 여성들을 이렇게 잘 기르려고 하는 그런 이제 귀족들이 자기 자녀 딸들을 잘 기르고 싶어서 수녀원에 맡겨서 이렇게 소수로 교육시켰던 그게 발전된 학교이기 때문에 학교 바로 밑에가 과수원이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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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laughs> 공부 너무 하기 싫잖아요. 그러면 이제 좀 연세 지긋하신 분이나 또 젊으셔도 잘 이렇게 얘기를 들어주시는 분들은 이제 수업 시작을 하면 막 눈짓들을 해가지고 교수님을 이제 어떻게든지 설득을 해가지고 공부 안 하고 배밭에 가서 배 먹고 사과밭에 가서 사과 먹고 <laughs> 그랬던 기억이 더 나요.
네, 어, 어, 재밌었겠네요.
<laughs> 네네.